어서 와요. 반갑습니다. 언니들한테 왔는데 갈까요? 아니 왜 웃어요? I'm sorry. I'm sorry. 아니 왜 웃어요? Oh, I just I just didn't realize you had such a lovely voice. 아니 제가 오송 씨 여멀 찾아 찾아왔어요. 어서 와요. 반갑습니다. 했는데. You sound like an opera singer. 오페라 가수 같아요? Yes. and I thought you were u 치 c h i 음친지 알았어요. Yeah. 야, but, 음치. But you aren't anymore. 음치라니요? 이렇게 노래하잖아데 음치가 어디 있어요? <웃음> <웃음> 아, wow, what a good voice. 고맙습니다. 좋은 목소리가 잤다고요. 다 부모님 덕분이죠. 네. <laughs> 자, 여기 이제 우리 코드 로고 송입니다. 그 이제 대화편이 준비가 되는데요. 이 대화편에서는 마카로니 가족이 나옵니다. 이 마카로니는 저 성이에요. 오성식할 때 오가 이제 성이잖아요. 것처럼 이제 마카로니가 성인데 어, m 미시스 마카로니는 그 엄마고 미스터 마카로니는 아빠고 그다음에 티미 타이니. 어, 티미는 남자 아이고 그다음에 타이니는 여자 아이예요. 그리고 놀러오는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카로니 가족이 우리나라에서 생활을 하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갖다 한번 엮어 봤습니다. 자, 오늘 음, 마카로니 가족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 대화의 한 부분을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morning, mom. Good morning, dad. Good morning. Good morning, son. How are you? Fine, thank you. And you? fine thanks it is time to go to school 네, 인사나노는 어떤 그런 모습이 지금 쭉 나오고 있죠. 여기 이제 새로운 단어들도 많이 나오고요. 그렇습니다. 먼저 이제 그 단어를 좀 알아야 이 내용을 갖다 이해할 수 있지 않겠나요? 단어를 하나씩 쭉좀 읽어 주실래요? Sun. Sun. 하면 이제 태양입니다. 햇살, 햇빛 이런 것을 하간 하늘에서 내리쬐는 쨍쨍쨍 햇빛 있죠. 이것을 sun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Shine. s h i n e 빛나다예요. 반짝 반짝 빛나는 걸 갖다 shine이라고 그러죠. Shine. 빛나다라는 얘깁니다. 여러분 어, 이렇게 리사 선생님하고 오성식 선생님하고 이렇게 같이 할때 여러분도 큰소리로따예하 뭐, 못할 예, 요뭐 있습니까? Sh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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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ne. 빛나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Good, good. 좋은 그런 말이죠 Good, 좋은 아 좋다 하는 말을 good, 이렇게 얘기합니다 Good. In Korean? 좋아요 <laughs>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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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이렇게 얘기합니 g good, good, g o g o g morning, 아침이라는 말이죠. morning, 이 o r n i n g morning, 이렇게 하지 말고요. mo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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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o r n i g mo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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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morning, m o r n i g o o d morning, 하면은 좋은 아침. 아침을 만났을 때 이런 인사를 하잖아요. 그다음에 m o m m o morning, good morning, good m Mm -hmm. 영어로는 mom mom 이렇게 합니다 mom mom 엄마 mm, 엄마 엄마 <웃음> mom mom <laughs> 그 다음에 아빠를 영어로 dad. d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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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빠 dad dad, dad. 그 다음에 아들을 영어로는 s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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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태양은요, sun이고요. 그 다음에 아들은 s o n 이에요 여기 <laughs> 발음이 같죠? 네, same pronunciation. Yeah, exactly. 네, 똑같은 발음이에요. 태양하고 저 아들하고 똑같아요. 발음은 좀 철자는 좀 다르죠. 어, s o n 아들이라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how. How는 어떻게. How. How 어떻게. 그 다음에 are. Are. 이다. 그 다음에. You, you, 너, 당신. 우리 말에는 그 당신, 뭐뭐너 이게 반말 존댓말인데 영어에는 반말하고 존댓말이 없습니다. 그냥 you. 그러면은 당신이란 말되고 어, 너도 되고 뭐어저 선생님께서는 어제 어디 가셨습니까? 이럴 때 선생님 이런 것도 이제 전부 다 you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You, 당신. You, you, you. you. 그다음에. It's time to. It's time to. 모모이 시간이다라는 말이죠. It's time to. 모모할 시간입니다. Go to school. Go to school. 학교에 가다. Go to sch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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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에 가다. 이렇게 하면 이제 대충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잘 이해가 안 가죠. 자, 여러분 몸풀 준비 되어 있습니까? 리듬 박스에 맞춰서 또 같이 한번 에어로빅을 추면서 연습해 봅시다. Sun, sun 태양, 태양을 영어로 Sun, sun Sun, sun Sun, sun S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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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n. Shine, shine. shine, shine 빛나다, 빛나다 Shine, shine, shine Shine, shine Shine, shine, shine. Good, good 좋은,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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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Morning, morning, Achim, mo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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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ning. Mom, Mom, Omma, Mom, Omma, Mom, Mom, Mom. 아빠, 를 영어로, d a d d a d d a d d a d d a d d a d d a d Son, Son 아들, 아들 a d 어로 Son Son, Son Son, Son Son, h o w How, How 어떻게, d e a How, How How, how, how. 이다 이다 너는 뭐뭐이다 할때 a r 이렇게 하죠 이다 are r r r r 유 you u u 너 당신 you y u u It is time to, it is time to, it is time to. Momohal shikanida. It is time to, it is time to, it is time to. It is time to, it is time to. It is time to, it is time to Go to school. Go to school. hakue Go to school. Go to school.